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선거를 잘 마치고 계셨나요? 아니면 아직도 선거를 에, 치르지 못하고 계신가요? 네. 지금까지는 뭐 선거 현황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오늘은 선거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고, 어, 베트남 국민과 이제 한국 국민이 어, 국제 결혼을 한다면 에, 베트남의 남부 지역과 베트남의 북부 지역이 에, 각각 서류 진행 절차가 다릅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고 또 여러분들이 파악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 전문가와 함께 그 서류의 진행 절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종의 이제 도치법이라고 하는 그 용어인데요. 실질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양쪽 국가의 서류를 진행해 드릴 수 있는 사람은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현지에 에이전트가 있거나 또는 현지에 협력업체가 따로 있어서 아, 거기에서 이제 맡겨서 진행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현지에서 어, 국제결혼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이 예, 중개를 함으로 해서 진행하는 경우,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이라면 굉장히 에, 어려움이 많겠죠. 어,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교제를 했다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파견 근무라든가 유학 근무 등으로 여러분들이 베트남 국민과 사귀었다면은 문제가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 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하시는 분은 뭐 큰 어려움도 없고 문제도 별로 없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많은 분들은 어려움이 굉장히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가끔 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하신 분들도 애로사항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예, 어떤 애로사항이나 하면 음, 한국인 배우자가 어, 범죄로 인한 전과 등으로 인해서 어, 비자를 접수할 수 없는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일종의 결혼을 그냥 빨리 성사시켜서 예, 수익을 창출하려다가 보니까 예, 비자가 불허되는 예, 불행한 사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예, 아울러서 그거 외에도 예, 한번 외국인 배우자와 혼인을 했던 분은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했다면 입국해서 가출을 하든 행방불명이 되든 에, 본국으로 돌아가든 그 외에 문제가 있다면 예, 이것은 예, 비자를 접수한 날로부터 만 오 년이 지나야 다른 외국인 배우자를 에, 초청할 수 있는 예, 이러한 제도로 인해서 여러분들 마음이 갑갑하고 또 중개업체를 통해서 한다면 중개업체에서는 예, 문제가 없다, 진행해도 된다, 이렇게 하다가 보면 예, 임신이 되지를 않아서 예, 결국에 빠르게 한국에 올 수 없는 예, 사태로 발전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개업체가, 중개업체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하신다고 하더라도 예, 임신이라는 네, 특별한 케이스, 이십 주 이상 또는 출산을 하거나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예, 외국인 배우자를 예, 별도의 초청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예, 특별한 다른 인도적인 사유가 있어야만 외국인 배우자가 예, 그 오 년에 해당하는 예, 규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한국으로 입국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결혼에 있어서의 어려운 점은 양쪽 국가의 서류 진행 절차는 물론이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예, 본인의 범죄라든가 본인의 아킬레스건, 예, 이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파악해야 되겠죠. 예, 뭐 예를 들면 예, 건강검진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말씀드린 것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한국인의 문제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예, 외국인 배우자의 문제죠. 다시 말하면 베트남 배우자가 아, 성병이 걸렸거나 또는 네, 그 에이즈, 예, 또는 정신병 이런 질환이 있다면 예, 한국으로 입국이 예, 허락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의 문제, 그 다음에 한국에서의 범죄 행위 또는 한국에서의 출입국 관리법 위반 행위로 인해서 입국 규제를 받고 있는 분들이 있죠. 예, 뭐 예를 들면 불법 체류를 해서 일정 기간 한국으로 들어올 수 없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영구 입국 규제로 한국을 들어올 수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을 기준으로 그 이후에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고 어, 본국으로 돌아간 베트남 국민은 예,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겠죠. 아, 물론 해당이 안 되려면 예, 정부에서 시행하는 아, 불법 체류자 자진신고 기간에 예, 자진신고를 하고 출국했을 경우에는 범칙금의 면제와 함께 예, 입국 규제 금지도 예, 면제를 받기 때문에 예, 해당이 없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비자를 접수를 해보면 예, 자진신고를 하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예, 비자가 불허되는 경우가 거의 다 불허가 되겠죠. 예, 이것은 어, 한국에서 체류하는 동안에 법률을 위반한 사실이 있습니다라는 항목으로 불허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입국 목적이 불분명하다. 네, 이런 기타 사유로 어, 나오죠. 뭐 영어로 나오는 곳에는 예, 또 이제 뭐 others라고 해가지고 어, 기타 그 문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영어를 몰라도 어, 어, 열한 번째 사유가 해당이 되는구나 이렇게 어, 번, 번호가 매겨져 있잖아요. 일 번에서 십일 번까지 비자 불허 사유가 있는데 거기에 딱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양국의 예, 혼인신고를 포함한 예, 그 행정 절차를 아, 전문가들과 함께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쉽게 또 여러분들이 좀, 어, 어렵지 않고 예, 비용도 좀 절감하면서 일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가끔 그 상담을 그 제가 하다가 보면은 네, 뭐 바가지를 좀 쓰는 경우가 있죠. 예. 현지에서는 현지에서의 나름대로의 그 뭐 요금의 폭탄, 네, 폭탄이라면 좀 세지만은 어쨌든 예, 좀 바가지를 쓰는 경우가 있다. 어, 한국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 대부분 많은 이제 행정사나 그 전문가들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예, 양국의 서류를 모두 진행하시는 분은 그리 흔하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 잘 찾아보셔서 어, 일을 진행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예, 얼마 전에 제가 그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예, 어디 이 그 큰, 어, 행정사 사무실을 갔더니까 소득이 부족한데도, 어, 소득이 부족한 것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에, 상당히 거금액을 주고, 예, 거금을 주고, 예, 비자를 처리를 했는데 결국 비자가 불허가 났기 때문에 다른 그 사무실에서 다시 육 개월 뒤에 처리를 한 상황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 어떤 그 행정사 사무실을 아, 뭐 쉽게 얘기하면 욕하거나 또는 모욕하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소득이 부족하면 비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쯤은 아, 본인 스스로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소득이 부족할 경우에 어떤 대체를 할 것인가 이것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문가와 함께 그 소득을 찾아서 어, 정상적인 에, 서류, 다시 말하면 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발급하는 서류, 이러한 것들이면 에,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러한 것이 아니고 뭐 영사를 잘한다 이러기 때문에 뭐 소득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서류를, 비자 서류를 접수를 하면은 예, 비자 서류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허가되지 않습니다. 비자가. 그럴 경우에 다시 한번 아, 육 개월 후에 모든 서류를 전체적으로 준비를 해서 다시 또 접수를 하게 되면 심사기간이 보편적으로 삼십오 일 이상, 베트남 같은 경우에 걸리죠. 그러면 좀 늦어지면 막 두 달까지도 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큰 문제가 된다. 육 개월이 문제가 아니라 한 팔 개월까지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그러한 것을 어떻게 좀 빠르게 잘 처리할 수 있는가, 이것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면서 어, 느끼는 점은 어, 이거 겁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아마 없지 않아 있으리라고 봅니다. 예, 얼마 전에 제, 저와 상담하신 분은 뭐 이 방송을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어, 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했어요. 어, 그런데 예, 비자가 뭐 나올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예, 알고 보니까 예, 사십육 다시 일 아라비아 숫자죠. 예, 그것이 이제 스탬프가 찍혀 있더라. 예, 이것은 사십육 다시 일은 강제 퇴거에 해당되는 분들이죠. 다시 말하면 한국에서 뭐 불법 체류를 했든 또는 체류 자격의 활동을 했든 또 기타 다른 범죄 행위로 인해서, 어, 강제적으로, 어, 본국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예, 이러한 경우에 비자는 불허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무-, 어, 불구하고, 에, 결혼정보업체에서 뭐 큰 문제 없다 이렇게 해서 결혼을 시키고 나중에 이것이 이제 문제화가 돼서 뭐 소송까지, 민사소송까지 가는 경우를 제가 직접 목도했다. 다시 말하면 보아왔다. 이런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 국제결혼 서류, 어, 머리만, 이야기만 들어도 머리가 찌근찌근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불허 처분을 받으신 분들일 겁니다. 불허 처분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뭐 설마 그러게 하겠어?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시죠. 그 이유는 뭡니까? 예, 영사가 한국 사람인데 뭐 한국 사람 편을 안 들어주겠어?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큰 착오일 겁니다. 예, 영사는 그 비자를 심사함에 있어서 네, 굉장히 치밀하고 세밀하고 모든 각 기관과 협력을 통해서 조회를 다 해보는 것이죠. 범죄의 조회는 물론 예, 기타 전체적인 조회가 허위 서류인가 아닌가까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삼지 않도록 허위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야 될 겁니다. 예, 한 몇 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어, 한국어를 통과 못한 외국인 베트남 신부가 있었는데요. 예, 그 신부가 어, 위조 문서를 냈죠. 예, 한국어 그 통과를 했다. 어, 어디 학, 어디 그 세종학당 어디를 수료했다. 이래가지고 그것을 위조 서류를 제출했는데 이것이 바로 확인이 되는 것이죠. 몇 회에 그 합격자 명단이 다 있기 때문에 확인이 돼서 네, 비자가 불허됐던 이러한 것들이 에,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제가 부탁드릴 말씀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혼자 서류를 하시더라도 허위 서류를 절대 제출하지 말라. 그 다음에 좀 잘 모르겠다면 비용이 약간 들어가더라도 전문가와 함께 여러분들이 서류를 진행하는 것이 좀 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그러한 조건에 해당될 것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딱딱하고 예, 부드럽지 않게 방송을 드린 이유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예, 이러한 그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본인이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자격이 있는지 자체도 모르고 그냥 결혼하면 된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아니면 결혼만 하게 되면 어떻게든 해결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일단은 큰 착오일 겁니다. 특히 농촌에 계셔서 소득이 증명되지 않는 분들은 예, 소득이 증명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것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은 베트남 국제결혼, 예, 특히 북부지역과 남부지역의 서류가 각각 상이한 점, 또 현지에서 혼인신고의 서류는 양식 자체도 다르다는 점, 예, 이러한 것들을 참고하시고 예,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다면 예, 이 영상 아래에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거예요. 그 남겨놓은 전화번호로 어, 여러분들이 막 간단한 거 예, 상담 받으시고요. 복잡한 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찾아와서 상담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예, 캄보디아 국제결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 좀 알아야 될 사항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